아, 진짜 나는 이런 집 하나 사고 싶다 진짜.
와, 좋다.
아이고, 아저씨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여러 누구 집이라요?
포항 사람 진짜 된데 여기 저는 이 토요일 이리 와가 쉬고 예.
아, 포항 사람인데 포항 사람이 이거 사갖고, 그리고 어머니 그래도 여가 빈집으로 있는 것보다 이래 있는 게 낫네요.
예, 삽니다. 예, 삽니다. 얼마나 낫죠? 그걸 얼마나 납니다.
그래요?
예.
어머니 집이라요. 아이고, 근데 어머니 집이 뭐 이렇게 커요?
마당이 넓고 곱게 늙으신 할머니의 집을 방문합니다.
집 크다고 야.
아이고, 참말로 아니에요, 어머니요. 아, 이거는 콩이파리네.
예, 콩이시다.
콩이파리고.
예.
보시네요.
무시요. 여기 갈고.
그래, 이게 지금 딸들 줄라고 이래 해놨는 기라요.
예, 다 오니, 진작에 다 오니다.
저 마늘도 지금 저 나무 이거는 누가 해놨어요?
우리 아들이요. 저 불 피해가지고 골 꿈을 그래서 합이 돌아갔습니다.
어머니요, 그럼 할배 어디 갔어요? 언제요?
한 오래됩니다. 뭐.
아, 어머니요. 이게 보니까 파하고 배추하고 저 뒷땅도 그러면 저 이거 전부 다 어머니 땅이라.
예, 예.
어머니 집 부잣집이네.
<laughs>
예? 어르신하고 어쨌거나 어머니하고 땅을 많이 일가놨네요.
예, 예.
그럼 어머니요. 그러면 어머니가 딸 놓고 딸 놓고 딸 놓고 딸 놓고 또 딸 낳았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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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, 예. 예, 다섯 꺼벅 놓고 하더라고요.
다섯이 껌뻑 그냥.
껌뻑? 예.
그럼 마지막에 아들.
예.
그럼 그나저나 이 많은 땅 이거 나중에 농사는 그 아드님이 질락해요?
닙니다.
안 질락해요.
예.
아이고, 큰일이네. 그러면 어머니요, 나를 양자로 둬요.
그래. <laughs>
내가 내 이 집에서, 내 너 집에서 농사 짓고 저 밑에 집처럼 저래 요 촌집 하나 나오면 어머니 모시고 그래 살란다.
아유, 이게 진짜로.
야, 사과 없어. 사과 없어. 내 팔기.
어머니요, 어머니.
예.
그래 어쨌거나 그래도 어머니 혼자서 어쨌거나 그것도 참 육남매 어쨌거나 또 다 보내고 이제 어머니 혼자 이렇게 큰 집에 어머니 혼자 계신다, 그지요? 그러면 그 시어른이 돌아가시면서 어쨌거나 애무 다 겠어요.
야, 그렇게 돈도 받아, 여기 우리 사명이 그 양계 있는지 사명인데 날마 들어가 돈을 잘 밑에 여는다 매사 피는 학원 지켜주디.
돌아가신 시아버지가 어쨌거나 어머니 쓰라고 줬는 돈을 어머니가 그 돈으로 돌아가신 어르신 삼배옷 하고 그러고 또 그
야, 야. 꼬대 상하고 이미 돈이 그래. 꼬대가 처음에니 참 물도 많게.
꽃 상여하고 그래가 그 돈으로 어머니가 그 돈으로 어르신 하늘에 보내시고.
예. 예. 예, 그래 잘 사자니 내가 잘 사자니 복을 받아가 어른자도 잘해놓.
아이고, 잘 살아오셨습니다, 어머니요.
감사합니다.
대단해요. 그럼 지금은 이제 뭐 걱정은 없어요.
없어요. 우리 아들 잘합니다. 우리 아들이 이제 48, 9거든요.
돈 많이 번다면서요.
그런데 이 지는다 겁니다.
그러니까 돈 좀 짓는다 해요.
예, 월급도 괜찮고.
아, 이제
<laughs>
그럼
지어주신다고 하신다.
야, 야, 예, 그런다냐.
어머니요. 이왕 지을 것 같으면 아드님이요. 어차피 지을 집 같으면 하루라도 빨리 지갖고요. 어머니 건강 그나마 지금 좀 건강하실 때 예, 동네분들요 마을에 잔치 한번 하고요. 뭐 잔치할 때 우리 불러요. 내가 와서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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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우리 뭐 새댁이랑 와가 즐겁게 해드릴게요. 어머니요. 그래도 어머니는 자제분들이 참 잘해요. 좋구만요. 더군다나 딸 다섯은 뭐 말 안 해도요.
아직 옷 좀 보셔요. <laughs> 얼마나 보세요.
그래, 말 하지요. 아이, 엄마, 아, 요 어머니요. 요거 잘했어요. 이 찬바람이 싹 불어오면은 요로 딱 들어와가 감기가 걸려요.
오늘 담배 온다 캐 불이 끄맵니다, 오늘.
그래. 아,
아, 할머니!
<laughs>
담배 잊어요, 이제.
꾸맵니다.
예, 어머니요.
예.
우리 요거 못 들은 걸로.
예, 예.
아가 지금 안 나온 지 얼마나 오래됐네.
엄마가 너를 사랑한다.
아이고 참. 또 다음에 태어나도 또 육남매 엄마로 태어날 기라요. 예?
딸 때 놀랍니다.
이제 딸.
이나면 돼, 야, 이제 지금 나는 됩니다.
이제는
야, 내 혼자 사편이다.
Oh my God.
이제는 시급했다 이 말이지.
예, 예.
육남매 키운다고 시급해가 이제 육남매는 못 넘겠다 이 말이지.
야. 예, 예.
그 따님요 아드님 이해하이소. 예, 어쩌겠습니까? 예, 예, 뭐 어쩌거나 뭐 예.
그래, 늙어가 딸, 아들이 지금 잘하기 좋이다.
오늘 이 이야기하고 나의 속은 어때요?
선합니다.
잘합니까?
다 서풀합니다.
사랑합니까?
손 풀었어요. 자, 그럼 어머니요.
야,
하이!
멋지게 살아오셨는데 오늘 기분 좋을 때 노래 한 곡 하시오.
하!
이어도 한 세상, 좋아도 한 세상, 마음을 달래며
한 세상, 하이, 한 세상 을 내며 며 살리라.
웃으면 살리라.